그럼 계속 찍으면 되겠네. 동영상 찍으면 계속 나오겠네요. 음, 자식아. 아, 이거 유, 유용하네. 그죠?
응.
씨씨티비 있어도 부시네.
응. 아, 돈 준 새끼가 찍어 그랬구만. 주먹으로.
팔로 그냥 팔꿈치를 쳤어요. 팔꿈치.
아, 참.
그 왜 돈, 돈 실랭이가 났어요?
우리 저기 이거 하느라고 그 저기까지 해가지고 팔만 원 하고 또 문을 또 저 철문까지 잠궈가지고 열쇠 하는데 오만 원 들고.
철문을 왜 잠궈요?
아, 여기 그 뚫렸으니까 또 들어올까봐 또 잠그라고 와 딸이 그러는 바람에 또 잠그고 나오니까 열쇠를 저쪽에 후문 걸 안 들고 나와갖고 문 다 잠겨버렸어요. 그래서 열쇠를 또 따고 들어갔잖아. 열쇠 하는 사람한테.
아홉 시 십칠 분 장.
안 나와요? 깨는 거 나와야지. 나하고 얘기하면서 돈을 카드를 긁었어요.
네.
긁고 나더니
팔만 원요? 술값하고 도우미값하고 그랬어요?
아니, 다른 거. 아니요, 깨진 거. 깨진 게 그렇게 들어갔다.
이, 이놈 얼마 낸대 그래?
이 사람 십오만 원 냈죠.
뭐, 뭐 여자값하고요?
여기.
그러니까 아까 그 여자.
어, 애들 거. 근데 돈을 더 내야 되는데 안 낸다고 서로 그러니까 애, 지들끼리 싸우면서 그냥 문을 왜 차냐고.
좀 팔로 천대 팔꿈치로. 너무 늦네. 나올 때 된대.
아유, 징그러. 오 밀리미터짜리 꼈어요. 유리. 불렀을 때 꼈던 사람 불러다가 했지 뭐.
그 플라스틱으로 해야 돼요.
그렇잖아. 너 저기가 플라스틱을 잡, 어.
아, 아, 잠깐, 아, 잠깐만. 봅시다. 아, 팔로, 팔꿈치를 팔로 조지면 돼. 됐, 됐, 됐.
깨트린 거 알면서도 이 새끼가 아주.
응.
그리고 안 들었나?
안 들었지, 뭘 들어요. 처음엔 한번 나왔더니, 남 그 부셔놨으니까 가야지.
저리 가지, 너.
응.
근데 십오만 원이 왜 나오나요, 저게 값이?
아가씨가 비싸요. 한 사람당 삼만 원씩이니까. 그 아가씨들 다 줘야 돼. 내가 갔는데.
두 명, 두 명, 두 명.
아, 부르긴 네 명 불렀죠.
그럼 십이만 원이네.
그럼.
네?
응.
그래서 팀들이 네 명이었어요.
다섯 명.
근데 왜 아가씨 네 명 그래?
안 내려고 그래, 서로.
근데 왜 노냐? 아까 그 남자애들 나가세요, 먼저?
예, 나갔죠. 나가고 안에 또 두 명 있었지.
아까 나간 놈.
이게 뭐야?
어, 아니.
아니지? 아닌 거야. 끝이야.
예, 예, 끝, 끝. 고생했쇼.
예.
아이고, 씨. 일 층 세 좀 놔주세요. 빨리.
어?
일 층.